위대한 저자와 즐거운 독자의 대결을 시작하며 코로나19로 인해 작은도서관 운영을 기약할 수 없게 되었다. 책을 좋아하다가 15년 전에 사립작은 도서관을 만들었다. 그랬더니 한 선배가 말했다. 이 도서관은 스몰이 아니라 little이 어울린다고. 코로나19가 장기화되면서 언택트 삶으로의 전환을 고려해보도록 했다. 그래서 작은 도서관, 들에서 찍은 영상과 읽은 책에 대한 감상을 유튜브에 올려보기로 했다. 책 읽기는 나에게 놀이이다. 일상에서 여행이다. 유쾌함이며 진지함이다. 위안이며 치유이다. 모색이며 도전이다. 기도이며 명상이다. 그래서 책을 창조하는 저자들을 깊이 존경한다. 저자는 대부분 어떤 분야에 일가견이 생기면 책으로 펴낸다. 한 분야의 전문가임을 드러내 보이는 것이다. 그래서 저자는 위대하다. 독자는 책을 통해 각양각색의 가볍고 무거운 지식을 접하게 된다. 다양한 견해를 가진 저자와의 만남은 흥미진진하다. 그래서 상호 텍스트적 책 읽기는 유희가 맞다. 그래서 독자는 즐겁다. 저자 위대함과 독자의 즐거움은 막상막하다. 둘이 능력이 대등하다는 것은 절대 아니다. 그래서 능력이 아니라 누가 더 위대한지 누가 더 즐거운지 위대함과 즐거움의 대결 구도로 리뷰를 해보려고 한다. 그런데 유튜브는 말, 말, 말이 넘쳐나는 동영상의 공간이다. 리뷰를 글이 아니라 말로 전달해야 하는 곳이 유튜브다. 글로 된 텍스트가 비집고 들어갈 틈새를 찾기가 쉽지 않다. 그러다 보니 유튜브에서 텍스트의 위상은 아예 설 자리를 잃었다. 움직이지 않고 제자리에 가만히 박혀있는 고요한 텍스트의 나열이 얼마나 역동적인 울림을 품고 있는지 유튜브는 아직 알지 못한다. 블로그 역시 처음에는 글만 넘쳐나다가 나중에 비로소 이미지와 동영상을 품었다. 그와 마찬가지로 유튜브가 텍스트도 함께 끌어안게 될 날을 기대해본다. 유튜브의 텍스트, 이미지, 동영상이 모두 조화롭게 어우러질 기술이 탄생을 고대하면서 작은 도서관 마당에서 찍은 동영상에 리뷰를 합해보기로 한다. 리뷰도 엉성하고 영상도 수준 미달이다. 게다가 리뷰와 영상의 통합 동영상은 유치의 극치다. 그래도 즐거운 놀이라면 해볼 만하지 않겠는가. 책 읽기가 얼마나 근사한 유희인지, 텍스트의 세계가 얼마나 무궁무진한지 그 느낌이 아주 조금이라도 우러나올 수 있는 날을 희망하면서 북리뷰의 조붓한 공간을 유튜브에다 만들기로 한다. 퍼내어도 퍼내어도 마르지 않는 사람, 담아도 담아도 넘치지 않는 사람이 되고 싶은 독자 황진올림.